어, 처음 캐스팅 제안을 받고 만화의 원작을 충분히 다 봤고요. 처음에 들었던 생각은 너무나 재미있는 작품이고 어, 굉장히 도전해볼 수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너무 장근석스러운 캐릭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어, 장근석이라는 배우에 대해서 배우라는 모습을 다시 되찾고 싶은 순간이었고 어, 뭐 기자님들도 많이 아시겠지만 일본에서는 근짱이고 한국에서는 짱근슈어고, 아, 중국에서죠. 중국에서는 짱근슈어고 한국에서는 어렴풋하게 근짱이라고 불리던 장근석이라는 배우가 장근석이라는 이름을 당당하게 되찾고 싶어서 선택한 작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